<laughs> 점핑 실패했는데 그걸 바로 해도 되네.
저기 있다.
이런 미션.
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소리는 좋아. 소리는 좋은데. 음.
함정 발각.
스파이크가 중앙에 떨어졌습니다. 한 명 남았습니다.
장치 준비 완료.
아,
청소.
어, 오퍼 있잖아. 음, 클래식으로 무빙 딱 치면서 방벽 깨고.
적 포착. 궁극기 준비됐다.
아이.
스파이크가 중앙에 떨어졌습니다.
여기에 아이소나 아니면 브리치 나오거든.
아직 안 돼.
그래서 점핑만 해줘야지. 그치. 내가 나온다 했지. 그치?
이거 기분 좋은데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쏠게.
세 명 처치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와. 아, 취향 맞았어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안, 안 설했는데.
완벽해. 아듀.
나이스, 지지.
공격팀 승리. 게임을 찾았습니다.
녹터넘, 스펙트럼, 미스트블룸.
Let's go.
궁극기 준비 중.
오케이, 나이스. 메인 안 보여.
잘 있으라.
나
미사일 발사.
다 미드 쪽인데. 나도 갈게.
스파이크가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어서.
세 명 처.
클럽.
아,
스파이크 설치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이겠지?
잘 가라.
나이스.
너무 쉽지. 난 잘 쏜다. 잘 있으라.
왼쪽.
여기야.
헤븐이요?
비지점 적발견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이스.
공격팀 승리.
이게 단가 봐? 그럼 당연히 이기지. 역시 친구들은 날 실망시키지 않네.
아, 팔 킬 십삼 데스 칠 어시는 진짜 사람이 아님. 어? 아, 나 상관없어. 오인큐만 아니면 돼.
한목을 가질 건 친구.